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9월 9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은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라는 제목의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본문 2절 후반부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은 이것에 대한 묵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말을 할 때 바울은 어떤 의미로서 이 믿음을 의미한 것일까요? 우리는 모든 사람이 믿어 구원 얻기를 바라고요. 이 믿음을 모든 사람이 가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 얻었으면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하나님도 그와 같이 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 복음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구원에 관한 것을 전해보면 우리가 말을 설명을 제대로 못하거나 저 사람들이 믿음직하게 어떤 표현을 안 해서가 아니라 믿음은 복음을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주 예수가 그리스도 주라는 것과 그 예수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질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시고 그가 지은 허물과 죄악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씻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예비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참여하도록 영생을 주시는 것이죠. 이 믿음. 그러니까 이 믿음은 종교인을 만들고 단지 교회 안에만 있게 하면 있게 만드는 믿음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본문에서 바울이 이 말을 하게 된 전후를 보면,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교훈한 믿음에 관한 내용들과 오늘 본문 안에 드러나고 있는 내용만 봐도 우리는 파악이 가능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 사람들을 믿게 만들려고 저 사람들이 원하는, 저 사람들이 솔깃할 그러한 예수, 그러한 교회, 그러한 하나님 나라, 저들의 인간적인 눈과 귀에 그렇게 보이도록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진리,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리고 그를 통한 구원에 관한 진리를 받아서 그대로 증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증거를 했더니 어떤 사람들은 그 증거를 받아 회개하고 우상 버리고 죄악 버리고 나오지만, 어떤 사람들은 같은 복음을 듣고도 오히려 복음 전하는 이 바울과 같은 사람들을 거부하고 또 핍박하고 또 물리적인 폭력을 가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괴롭히고, 그 복음을 받아 믿는 자가 되고 성도가 된 이들 역시도 핍박하고 괴롭히고 하는 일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은 다 믿었으면 좋겠지만 누구라도 주 예수를 그리스도 주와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하나님이 동일하게 약속한 대로 그 구원을 주시지만, 그런데 그 믿음 자체를 가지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이 아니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달라는 말을 하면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고 하는 표현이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로 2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우리가 전한 복음을 듣고 믿어야 선한 반응도 나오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울과 같은 전도자들을 존중할 줄 알고 도와주고 선을 베푸는데, 이 믿음을 갖지 않는 사람 중에는 오히려 적대하고 괴롭히고 부당하게 해를 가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라고 선한 구원의 소식을 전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이 믿음을 가지지는 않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달라고 한 거예요. 주의 말씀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 일단 기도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자신들을 그런 과정 속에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달라고 기도해달라고 한 거예요. 왜? 모든 사람이 이 복음을 듣고 믿고 주께로 돌아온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반대로 복음을 듣고는 오히려 괴롭히고 막아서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즉 우리의 복음을 듣고 모두가 믿는 것은 아니다. 즉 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가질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것이 이 믿음이 아님을 우리가 꼭 기억하십시다. 그러니 서로의 믿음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십시다. 믿어도 또 그 믿음이 자라고 온전해지는 것, 교회에 나올 수도 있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서 있는 것도 우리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된다는 것이죠. 은혜로 믿음이 자라고 그 은혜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도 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해 주는 자가 되십시다. 그래야 믿은 자지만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으로 자라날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실 만한 그런 참된 믿음, 구원의 믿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미혹되어 믿음에서 미끄러져가는 이단으로 사이비로 빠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 구원에 참여하는 믿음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의 믿음을 위해서도 기도해주고 또 이 믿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다. 그들이 아무리 선하고 잘 전해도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자는 오히려 그 복음을 듣고 방해하고 괴롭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 주는 의미를 깨달으시고 이 믿음에 대하여 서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